어떻게 하면 우리가 한 마음으로 행할 수 있는가? 한 마음인 사람은 무엇을 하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정리하는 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정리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결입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룩이 바로 이것입니다. 구별되었다는 것, 성별되었다는 것, 그것은 결국 정리한다라고 하는 것을 뜻한다는 겁니다. 이에 여러분, 이 히스기야와 어떤 히스기야와 함께했던 유다 백성들, 그리고 이미 무너진 북이스라엘 땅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내려와 하나님께 예배했던 그 소수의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서 행했던 온전한 개혁은 무엇이었습니까? 단순히 국가에서 국가 차원으로 권력으로 찍어 누르는 그러한 개혁, 법의 제정과 어떤 회복과 집행이 아닌 그들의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인생의 개혁, 삶의 정리. 내 마음이 분열되어 있어 당연히 내 삶 가운데 혼잡하게 혼재되어 있던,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요것도 있던 그 온전치 못한 것들을 그들은 가감없이 아낌없이 깨어 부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내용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또 생각해야 할 것은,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이 혼재된 자신의 삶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경우 하나님을 포기하는가의 문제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요. 자신의 번잡한 삶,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하고, 내가 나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나로서, 내가 만족하는 나로서, 내가 기대하고 되고 싶은 나로서, 내가 되기 위하여서 있어야 하는 그것들을 지키기 위해 정결해야, 성결해야, 거룩해야, 이를 위해 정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정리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한 채 그 말씀하는 그곳에서 얼마나 그 많은 경우 떠나가게 되는지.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처럼 앞뒤가 다르지 않는 표리가 없는 믿음은 무엇이다? 내가 손해가 보고 억울해지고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하고 이해 못한다고 하고 자기들만의 그 잣대로서 우리를 평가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는 주의 말씀 따라갑니다. 그 뜻 따라 삽니다. 정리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표리가 없는 믿음, 진실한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그것을 결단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겁니다.